안녕하세요. 펫홀릭TV의 민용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배변판은 역대 가장 큰 사이즈의 배변판을 소개해드리는 게 될 것 같은데요. 일명 이마트 배변판이라고 불리는 이마트 특대형 배변판입니다. 아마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중형견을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배변판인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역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요 모서리 부분에 이제 짱가가 조준 미스가 되는 경우를 막아보고자 구입을 했던 그런 배변판이었습니다. 전체적인 사이즈는 가로가 63, 세로가 63cm의 정사각형 배변판이고요. 일반 배변판의 이 높이가 3.5cm 정도인데 비해서 이거는 옆에 이 담벼락이라고 해야 되나요? 요 배변판 가이드 부분까지 해서 15cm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은 인터넷 구매가가 36,000원 정도. 현재는 제가 보니까 품절 중이던데 오프라인에서는 조금 더 이제 가격이 비싸게 구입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엄청나게 대형견 사용하는 아가들 배변판만큼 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제 하나로 된 배변판 중에서는 단연 크기가 가장 큰 배변판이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. 게다가 특히나 아가들 배변판이 조금 알록달록한 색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비해서 무난한 브라운 톤의 색상을 가지고 있는 것도 제가 구매하는데 조금 한몫을 했었던 그런 점이었던 것 같고요. 요 제품은 일반 메쉬망 배변판과는 다르게 상판과 진가 잠깐 나와주시겠어요? 이렇게 상판과 그리고 중간에 중간판과 그리고 하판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. 그리고 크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패드를 요 안에 딱 맞는 사이즈가 없기 때문에 두 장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엇갈리게 놓거나 아니면 패드를 좀 잘라서 사용을 하시거나 대형 패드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. 대형 패드 하나를 사용하셔도 조금 빈 공간이 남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겹쳐서 패드를 사용하시게 되고요. 그리고 배변판 크기를 한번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제가 그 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배변판들이 이렇게 쏙쏙 들어갈 정도의 크기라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, 이 배변판의 장점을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배변판이 굉장히 큰 만큼 이제 중형견 아가들도 무리 없이 들어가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변판이 이렇게 외곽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아가들이 조금 안쪽에만 볼일을 볼 수가 있고 조금 감싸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좀 아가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요.
단점으로는 지금 화면으로 조금 이렇게 이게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요 안에 있는 구멍, 메쉬망이라고 하죠. 요 구멍이 조금 작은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쉬아가 좀 잘 빠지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가들 발에 쉬아가 좀 묻을 수도 있고요. 심지어 짱가 같은 경우는 요 구멍에 발톱이 한번 끼어서 굉장히 놀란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뒤로는 이 배변판 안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도구를 사용해서 이 메쉬망을 조금 구멍을 크기를 넓혀주시기도 하던데, 일단 저희 집은 짱가가 아예 올라가지 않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이제 더 이상 사용을 할 수가 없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이제 딱 맞는 패드가 없어서 청소가 좀 불편하다. 배변판 크기도 커서 이제 제품 자체를 들어서 옮기기도 조금 쉽지 않고, 메쉬망도 이제 메쉬망만 분리를 한다 하더라도 조금 크기가 커서 청소가 좀 쉬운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게다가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다 들고 가서 청소를 해야 된다는 그런 점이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은 크기가 아무래도 크기 때문에 역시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. 아무래도 이제 이 부분은 장점이면 장점이고 단점이면 단점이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조금 자리 차지가 있다는 거. 그래도 이제 큰 장점이 큰 크기로 인해서 중형견 아가들의 이제 이 아이템 배변판으로 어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디자인도 좀 예쁜 편이고요. 하나로 넓은 배변판을 사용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딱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기까지 이마트 특대형 배변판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뇽이었습니다. 안녕.